혹시 요즘 아침에 잠깐 현기증을 느끼거나 손끝이 자주 저리세요? 많은 분들이 잠을 잘못 잤나 하고 넘기시는데 이건 뇌경색의 전조 증상 중 하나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상하리만큼 쉽게 놓치는 사실이 있어요. 여러분, 밥 먹고 과일 드시죠? 이때 어떤 과일을 먹느냐에 따라 뇌경색을 미리 예방할 수도 심해지게 할 수도 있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중에 뇌경색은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통계청 자료를 보면 뇌경색은 우리나라 사망인 사 위에 해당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육십 대 이후 십 명 중 세 명은 이미 무증상 뇌혈관 질환을 앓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행히도 우리의 혈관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다시 회복할 수 있어요. 수많은 과일 중에서 특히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과일을 챙겨 드신 분들은 눈에 띄게 뇌혈관이 깨끗해졌거든요. 이 단위 이 과일들을 꾸준히 드시면 뇌경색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 확실한 방법들을 모두 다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왜 뇌경색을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혼자서 아, 이건 좋은 음식, 이건 나쁜 음식 구분할 수 있어요. 이해하기 쉽게 짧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의 뇌는 정말로 놀라운 기관이에요. 생각하고 느끼고 기억하게 하죠. 하지만 이 중요한 뇌로 영양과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들은 생각보다 아주 가늘고 섬세하게 얽혀 있어요. 머리카락의 십분의 이도 안 되는 얇은 혈관들이 촘촘히 얽혀 있어요. 이렇게 나가는 혈관에 기름때나 찌꺼기가 조금만 쌓여도 혈액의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여러분, 집에서 수도관이 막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엔 물이 조금씩 나오다가 점점 약해지고 마침내 완전히 막히잖아요. 우리 뇌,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활성산소와 나쁜 콜레스테롤이 만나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여기에 찌꺼기가 점점 쌓이게 됩니다. 혹시 무증상 뇌혈관 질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뚜렷한 증상은 없지만 뇌혈관이 서서히 막히거나 좁아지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게 쌓이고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순간이 바로 뇌경색인 거죠. 하지만 다행히 우리 뇌관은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평소에 조금씩 적절한 관리만 해주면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작은 관리 하나로 될까요? 사실은 말이죠. 뇌혈관은 놀라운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올바른 관리만 해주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뇌혈관은 다른 장기보다 재생 능력이 뛰어나요.
혈관은 우리가 자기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역동적인 기관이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점입니다. 손상된 뇌세포 주변으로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서 우회로를 만드는 능력이에요. 마치 막힌 도로가 있으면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죠. 이, 이 능력 덕분에 기능 회복이 가능한 거예요. 뇌경색 막는 가장 쉬운 해결책, 의외로 단순합니다. 지금부터 뇌경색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과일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삼 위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이 과일은 특유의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특징이에요. 바로 아보카도와 속살이 하얀 사과, 배 같은 과일들을 말합니다. 아보카도는 정말 독특한 과일입니다. 다른 과일과 달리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전체 성분의 약 십오 퍼센트가 지방인데 대부분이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줍니다. 마치 혈관 안에서 청소미가 되어주는 거죠. 뿐만, 뿐만 아니라 혈압을 안정시키는 칼륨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고혈압이 걱정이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의 풍부한 영양소가 뇌졸중 발생 위험을 무려 오십 퍼센트나 감소시킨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아보카도의 놀라운 점은 비타민 K도 풍부하다는 거예요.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조절하는 신전환의 역할을 하는데 너무 많이 응고되지도 않고 너무 적게 응고되지도 않게 균형을 맞춰줍니다. 이는 혈전 형성을 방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속살이 흰 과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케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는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배에 들어있는 아스파라인산은 혈액 순환을 개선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배에 풍부한 수분과 칼륨은 혈액의 점도를 낮춰서 혈액이 더 부드럽게 흐를 수 있게 도와줘요. 바나나의 칼륨은 정말 탁월합니다. 우리 몸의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혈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마리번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하루에 바나나 한 개만 꾸준히 드셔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칼로리가 높은 편이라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 반 개 정도로 제한하시는 게 좋아요.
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 함량이 높은 바나나 섭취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사과배는 껍질째 드시는 것을 권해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껍질에 펙틴과 플라보노이드가 과육보다 다섯 배 더 많이 들어있어요. 다만 농약 걱정이 되시면 베이킹 소다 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씻어서 드시면 됩니다. 바나나는 아침 공복에 드시면 칼륨 흡수가 더욱 좋아집니다. 하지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드세요. 바나나의 차가운 성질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이 위 과일은 바로 포도와 다양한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모두 포함이에요. 이 과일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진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작은 과일들이 왜 혈관을 지키는 걸까요? 그 비밀은 레스베라트롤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에 있어요. 이 이름들이 좀 어려우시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레스베라트롤은 포도 껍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성분인데 포도나무가 외부의 세균이나 곰팡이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천연 항생제 같은 거예요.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시켜줍니다. 안토시아닌은 베리류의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을 만드는 색소 성분인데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활성산소는 혈관 노화의 주범이거든요. 안토시아닌이 활성산소를 없애주니까 혈관이 젊어질 수밖에 없겠죠. 프랑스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도 심혈관 질환이 적은 이유가 바로 적포도주 때문이라는 프렌치 패러독스 이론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물론 술을 권하는 건 아니지만 포도 자체의 효능은 정말 뛰어나다는 뜻이죠. 이 성분들은 우리 몸속에서 혈관을 노화시키고 딱딱하게 만드는 활성 산소로부터 혈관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마치 녹슨 철관에 방청제를 칠해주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돼요. 유씨엘에이 연구에 따르면 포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십이 주간 섭취한 참가자들의 혈관 기능이 젊은 사람 수준으로 개선되었다고 해요. 딸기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특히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뇌의 혈관이 건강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뇌의 기능도 향상되는 거죠. 실제로 딸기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인지 능력 테스트 점수가 향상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포도와 베리류는 당분이 있기 때문에 하루 권장을 그러고 지켜서 드시는 게 중요해요. 포도는 한 넉도 송이 정도, 베리류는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블루베리는 저렴할 때 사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아침 요거트 위에 뿌려 드시면 좋아요. 냉동 보관해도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아요. 하지만 아직 최고의 과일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인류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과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사실 과일 채소 둘 다 맞습니다. 식물학적으로는 엄연한 과일이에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뇌경색 예방 효과는 다른 어떤 과일보다 뛰어나요. 토마토가 어떻게 혈관에 좋을까요? 그 비밀은 라이코펜이라는 붉은 색소에 있어요. 이 빨간색 색소가 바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마법의 성분이에요. 노폐물과 나쁜 콜레스테롤을 말끔히 씻어내고 혈관벽을 탄탄하게 만들어주죠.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비타민 이의 백 배에 달합니다. 정말 엄청난 항산화 능력이죠. 토마토가 빨갛게 익을수록 라이코펜 함량이 높아져요. 그래서 완전히 빨갛게 익은 토마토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덜 익은 토마토보다 완숙 토마토가 라이코펜 함량이 삼 배 더 높아요. 하버드 의대에서 십 년 동안 사만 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토마토를 주 십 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주 일 회 이하로 섭취한 그룹보다 뇌경색 발생률이 오십오 퍼센트나 낮았어요. 이는 이는 지금까지 나온 이 연구 중에서 가장 높은 예방 효과입니다. 라이코펜이 혈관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산화되지 않게 보호합니다. 콜레스테롤 자체보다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더 위험하거든요. 또한 라이코펜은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방지해서 혈전 형성을 막아줍니다. 혈전은 뇌경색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피떡 같은 거예요. 라이코펜이 이런 혈전이 만들어지지 않게 도와주는 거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외에도 비타민 씨, 비타민 케이, 엽산, 칼륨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 씨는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고 비타민 케이는 혈액 응고를 조절하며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혈관 독성 물질을 줄여줍니다. 칼륨은 혈압을 낮춰 주고요. 마치 혈관 건강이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토마토 하나에 다 들어 있는 것 같지요. 하지만 토마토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위산 과다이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거든요. 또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 함량 때문에 과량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섭취법입니다. 이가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라이코펜은 열에 의해 흡수율이 높아지는 성분이거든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무려 오 배나 높아진답니다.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볶음 등 다양하게 요리해서 드세요. 방울토마토도 좋지만 일반 토마토가 라이코펜 함량이 더 높아요. 하루 중간 크기 토마토 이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 그리고 과일 당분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연당은 인공설탕과 다릅니다. 과일의 당분은 섬유질, 비타민, 무기질과 함께 들어있어서 혈당 변화가 완만하고 오히려 신진, 대사를 도와줍니다. 물론 당뇨병 등으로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는 분들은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시어 적정량을 챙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영양제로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영양제는 특정 성분만 집중적으로 공급하는 약이에요. 반면에 과일과 같은 자연식품은 다양한 영양소가 균형을 이루고 있어 우리 몸이 훨씬 잘 받아들이고 시너지 효과를 내죠. 결국 가장 좋은 건강은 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오는 것입니다. 정말 희망적인 이야기 말씀드릴게요. 꾸준한 관리를 통해 혈관 나이를 십이 년에서 다들 통환자만 났습니다. 최대 이십 년까지 되돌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칠십 세 분이 오십 세의 혈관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이죠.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가 더 있어요. 나는 괜찮을 거야라는 막연한 생각 대신 정기적인 검진으로 혈관 상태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뇌경색 예방의 핵심입니다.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 드릴게요. 첫 번째로 정기적인 프로기오케 검사입니다. 간단한 검사 하나가 생존을 세 배나 좌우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뇌혈관 검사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의 생존이 삼 배나 차이 났다고 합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특히 이런 신호가 있으시면 반드시 검사를 며 받아보셔야 해요. 계단을 삼 층 정도만 올라도 숨이 많이 차거나 가슴이 이제, 이제 쓰고 답답하다면 이는 혈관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는 만성질환 관리예요. 뇌졸중 전문가들이 예방을 담아내 못히 위에 가장 중요하게 꼽는 것이 바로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것이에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방, 해동 같은 질환들을 제대로 관리해 주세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더 드릴게요. 뇌경색에는 골든 타임이 있다는 점입니다. 증상 발생 후 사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면 정맥 내로 막힌 혈관을 뚫을 또 수 있는 혈전 용해제를 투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검사와 준비에 걸리는 시간을 고려하면 최소 삼 시간 이내에는 병원에 도착해야 해요. 국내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이 시간을 놓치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뇌경색 발생 후 정맥 내 혈전 용해제를 투약할 경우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발병 후 삼 개월째 혼자 생활할 깰 수 있는 확률이 두 배 높아지며 성공적인 동맥 내 혈전제 거슬은 발병 후 삼 개월째 좋은 예후를 가질 확률이 이 점 오 배나 높아진다고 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과일만으로도 충분히 뇌경색을 반복해 예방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몇 가지 생활 습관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 번째로 아침, 기상 직후 물 두 잔을 마시세요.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많이 겁니다. 일어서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이때 충분한 수분 보충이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두 번째는 식사할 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드세요. 과식과 폭식은 혈압을 갑자기 올려서 뇌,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 천천히 드시면 포만감도 빨리 오고 혈당 변화도 완만해져요. 세 번째는 라면, 과자, 짠 음식 등 혈관에 해로운 음식들을 줄이세요. 나트륨이 많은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 혈관을 지키는 최고의 과일 세 가지 다시 기억해 보세요. 일 위는 토마토였습니다. 라이코펜으로 뇌경색 위험을 오십오 퍼센트나 줄여주는 놀라운 과일이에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익혀 드시면 효과가 오 배 증가합니다. 이 위는 포도와 베리류였습니다. 에스페라트롤과 안토시아닌으로 혈관을 젊게 유지해주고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을 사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껍질째, 냉동 보관에도 영양소가 유지됩니다. 삼 위는 아보카도와 속살, 과일들이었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춰서 뇌졸중 위험을 그릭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여기에 아침 물 한 잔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짠 음식 줄이기 같은 생활 습관까지 더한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이 지식이 유용하셨다면 오늘 저녁 장 보실 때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장바구니에 토마토, 포도, 아보카도를 하나씩만 더 담아보세요. 그리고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삼 개월, 단 삼 개월만이 습관을 지켜보세요. 그럼 분명히 여러분의 몸이 달라져 있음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치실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해 오늘도 응원합니다. 이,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용하고 재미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혹시 요즘 아침에 잠깐 현기증을 느끼거나 혹시 요즘 아침에 잠깐 현기증을 느끼거나 혹시 요즘 아침에 잠깐 현기증을 느끼거나.